안녕하십니까, 현민아빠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우리가 텐야를 할 때 텐야가 원래 이런 식으로 뒤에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줄을 달아서 깔치가 툭 쳤을 때 우리가 후킹을 해서 이런 식으로 들잖아요. 하다 보니까 머리 밑 공격을, 뭐 대가리 쪽에 이게 깔치가 뭐 항상 여기 가운데만 공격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머리를 탁 공격을 했을 때 그 머리 밑 아래를 후킹을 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기존에 있는 방법들은
예전부터 저희 좀 오래 타시던 사장님들이 주로 쓰던 어시스트 훅을 밑에 다는 그런 채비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거 괜찮겠다 괜찮겠다 몇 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요것도 조금 깁니다. 이게 십육 호인데 한 개 오백 원, 오백 원짜리 바늘을 자, 스플릿 링을 뺍니다. 빼서 이 스플릿 링을 여기 다시 넣어줍니다. 이렇게 줄을 벌려서 안쪽으로 빼주면 이렇게 줄이 짧아지거든요. 그 짧아진 거를 여기다 달아줍니다. 그러면 올라타는 현상이 조금 줄어요. 이렇게 짧아지면 올라타는 현상이 줄어듭니다. 그런데 이게 올라탄다고 했을 때 안 올라타는 건 아니거든요. 올라탄다고 했을 때 액션에 지장을 주거나 고기를 못 잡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시면 이게 올라타도, 근데 미끼가 어느 정도 두툼하게 물려 있는 상태에서는 안 올라탑니다.
어시스트 훅을 이용을 해서 어시스트 훅을 달아서 거기다가 사용을 했었는데, 어시스트 훅이 조금 길다 보니까 요거를 말아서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카트록을 이렇게 이렇게 거시는 분도 계시고, 제가 우연찮게 발견하는 바늘인데 요 바늘이 딱 요 텐야 대가리 밑에 머리 밑에 달면 딱 좋은 그런 사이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를 달아서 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간단하게 튜닝해서 깔치를 조금이라도 더 잡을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미끼하고 간섭이 안 생기는, 여기는 미끼가 없는 상태에서는 올라타지지만 미끼가 어느 정도 말려있는 상태는 잘 안 올라타지더라고요. 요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민아빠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뭐라. 아니, 아니, 아니. 깔치인가. 이 새로 나온 바늘입니다.